수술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건지를 이제 와서 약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뼈가 있으면 수술할 때 뼈의 일정 부위를 자르고 그 다음에 주변에다가 이렇게 기계 장치를 달, 달아놓죠. 수술할 때. 그 기계 장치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속도로 조금씩 당기는 거예요. 우리가 뼈 부러지면 새로운 뼈가 나오잖아요.
네.
근데 뼈가 붙기 전에 조금씩 조금씩 도망가는 거죠.
이분이 진짜 찐 전문가이신 것 같은 게요. 계셨던 데가 이제 분당차병원, 신촌 세브란스인데 그 두 군데서 모두 골연장 요런 쪽을 이제 전담해서 하셨거든요.
그 우리나라에서 그 뼈 늘리는 수술 분야에서는 뭐 제일 잘 나가는 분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사실입니까?
제가 꼭 그렇게 이야기해도, 해도 되겠습니까? 허벅지를 늘리는 거, 종아리를 늘리는 거, 한쪽만 늘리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허벅지, 종아리 둘 다 늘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또 한쪽만 늘리면 평균 제일 많이 하는 연장 길이가 육 센티미터입니다.
보통 육 센티미터 정도 키운다는 거죠?
육 센티미터는 이제 보통 기본적으로 하고, 기술적으로는 팔 센티미터도 가고 구 센티미터도 가고 할 수가 있지만, 하고 나서 나중에 회복하고 장기적으로 자기 몸에 이상이 없어야 되죠.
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최소화하려면 한쪽에서 너무 많이 하는 건 안 좋아요.
허벅지에서 늘려도 육 센티미터, 아래쪽에서 늘려도 육 센티미터. 둘 다 하면 몇 센티미터까지 가능해요?
둘 다 하면 뭐 십이, 십이 센티미터도 하고 또 반복해서 나눠서 하면은 그 이상도 하고 하죠. 근데 이제 무작정 다리만 그렇게 하지는 않는 이유가 팔이 문제가 되거든요. 팔, 비율을. 예, 그래서 이제 수술 우리 하기 전에 비율을 이제 좀 분석을 해가지고, 아, 요 정도까지는 비율적으로 문제가 없겠다, 뭐 이런 이제.
키 크는 수술하면 저도 이제 궁금증들이 드는데 첫 번째로는
연장술은 뼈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늘려서 원하는 길이를 얻고 그 사이에 뼈를 새로 만드는 과정이잖아요. 그죠?
음.
그럼 이 새로 생긴 뼈가 정말 튼튼할까, 나중에 더 나이 들어서 부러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당연히 생기는데, 일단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면 뼈를 잘 만들고 나면 이 뼈는 자기 뼈하고 백 퍼센트 똑같은 뼈입니다. 백 퍼센트.
아,
우리 몸의 조직에 그런 조직이 별로 없죠. 다 피부도 찢어지고 나서 힐링, 저기 치유가 돼도 보면은 조직이 좀 다르잖아요.
네.
흉터가 나오면
맞아요.
예, 흉터 조직.
쉽게 말하면
흉터.
근데 뼈는 그렇잖아요. 뼈는 백 퍼센트 똑같아요.
잘라낸 부위, 연결 부위에도 아무 문제 없습니까?
아무 문제 없어요. 그래서 강도도 백 퍼센트 똑같고 조직도 다 똑같아요.
이음새도 안 보여요? 음.
근데 운동 능력은 뼈의 강도도 중요하지만은 근육, 근육이 중요하잖아요.
네.
근육이 얼마나 발휘하느냐, 자기의 능력을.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키 수술했을 때 그런 이제 운동 능력이 얼마나 잘 돌아올 것인가에 대한 제대로 된 연구가 없었어요. 예, 그래서 그걸 제가 했었습니다.
음.
수술하고 이 년째까지 우리가 추시 관찰 하는 연구인데, 종아리, 종아리를 해, 연구를 했더니 주관적인 평가가 일상생활은 백 퍼센트, 가벼운 운동은 한 구십 퍼센트, 전력 질주나 축구, 농구 이런 거는 한 칠십 퍼센트 그렇게 이제
네. 음. 어, 네.
운동 능력은 확실히 떨어질 가능성이
음.
가능성이 있어요.
있다.
그럼 뭐 이런
소위 하드코어거든요. 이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가 기계장치 딱 해놓고 늘리면 의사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안 늘어나요.
음.
옆에 근육들이 저항을 하니까 근육들이 뼈 주변에 대칭적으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또. 그러니까 늘어나면서 막 뼈가 휘어져요. 왜냐하면 이쪽은 근육이 별로 없는데 이쪽은 근육이 많다. 그러면 근육이 많은 쪽으로 휘어지겠죠. 그죠?
어, 그쵸.
그러니까 여전히 되게 그런, 그런 함정들이 많은 수술은 맞아요. 정형외과로 따지면 인공관절이나 아니면, 어, 관절 내시경이나 이런 경우에는 워낙 교육 체계가 잘 돼 있고 하기 때문에 대부분 의사들이 상향 평준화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웬만한 병원에 가도 웬만한 큰 수준으로 다 하죠.
음.
요거는 그렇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걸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표방하고 하는 의사들 중에서도 제가 보면 막 진짜 해가지고 오는 거 보면 신경질 나는 거 되게 많거든요.
음.
국내, 국외는 다 마찬가지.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뭔가 재수술을 통해서 교-, 재교정이 가능한 건가요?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예요. 사실은 그 당연히 말, 말리, 말리고 싶죠. 당연히. 왜냐하면 힘든 과정이고 그만한 또 리스크를 안고 하는 거고 제 가족이든 가족이 아니든 간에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게 정말 문제가 된다.
음.
정신적으로 문제가 되고 대인관계 문제가 되고 가슴 끙끙 앓고 산, 살고 있다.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원장님은 디폴트로 수술을 말리는 스타일.
그러니까.
일단은 말리면서 상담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나는 그런 시간과 돈과 이걸 투자하고 그 불편함 감수하고 나는 이 컴플렉스를 극복해야겠다라고 하는 분들을 못 말리니까 그런 최선을 다해 하겠다.
그러니까 충분히, 충분히 설명을 하겠죠. 뭐 불편하고 돈도 많이 들고 뭐 부작용도 있고.
음.
마지막으로 키 크는 수술 내가 진짜 한번 고려하고 있다라는 분들한테 다 좋으니까 요거는 꼭 미리 좀 생각해 보라거나.
음.
첫 번째는 어쨌든 쉬운 수술이 아니다. 대부분 이제 수술하는 걸로 끝이 나잖아요.
네.
이는 수술하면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절대 쉬운 과정이 아니니까 쉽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 두 번째는 운동 능력 떨어질 수도 있다. 자기 인생에 그런 게 중요하다라는 분들은 그게 백 퍼센트 옛날처럼 안 올 수 있다라는 거 꼭 고려사항에 넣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아직까지는 이 수술이 평준화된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이런 수술을 받을 것 같으면 정말 잘 검색 잘 하고 여기저기 잘 알아보고.
음. 혹시 키 크는 수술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해소되지 않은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어떻게든 <laughs> 에이에스 방송을 좀 해보겠습니다.
댓글 달지 말고 저 병원에 가서 진료받으세요.